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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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와.
자, 오늘 저 라디오스타 출연하게 된 서경석입니다.
네.
네, 저는 김정훈입니다.
네, 저는 강성태입니다.
네, 저는 심소영입니다.
오늘 아주 난리 날 거예요.
네, 오늘 그 재미도 있지만은 또 공부를 좀 많이 하셨던 분들이 오늘 나오셔서 특히 그 공부하시는 분들이 보시기에 좋을 프로 같고.
예, 많이들 기대해 주셔야 돼요. 예. 아, 예. 그렇죠. 이, 이 친구 저 공신 아니에요, 공신.
공부의 신.
신,
아, 저 진짜 경석이 형만 믿고 있어요.
아, 예? 예?
장기하, 장기하 씨 아니죠?
아이, 무슨 얘기야. 그, 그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 힐러리 클린턴하고, 예, 동문인 우리 저 심, 심양도 있고.
아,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
네.
네, 그리고 또 원조 뇌섹남이신 서경석 씨 계시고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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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썩었어요.
<laughs> 네, 오늘 많은 얘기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본방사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특히 수험생 여러분, 강성태 나오니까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학부모님들도요.
네, 수요일 밤.
<laughs>
네, 수요일 밤 열한 시 십 분 본방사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라디오스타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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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공부 잘하는 애들이 얼굴 잘 안 보여.
큐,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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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죠? E, E, 재밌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 E, E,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!
엄마, 저
소중하다! 혼자가 아니다!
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너, 너, 너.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모니터. 변태냐고요? 사랑합니다. 안녕. 수고 많았어요.